이 맵은 매우 건전이면 방송 플레이 시 그 어, 어떠한 책임도 진치 않겠다는 우리 착한 그레이드님 제작자님이 저에게 맵을 주셨네요. 어떤 맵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뭘 보내는 거야, 이게 제작자가. 잠깐만, 제작자님이 저한테 백병 <laughs> 무슨 유즈맵이지, 잠깐만. 네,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무슨 유즈맵일까? 네, 궁금하네요. 잠깐만요. 무슨 유즈맵이지 저거? 궁금하다. 백병원 씨. 네, 이, 네, 음, 그레이드님 블랙각인가요, 이거 오늘? <laughs> 네, 그레이드님 블랙각인가 봅니다, 오늘. 그레이드님이 나는 이제 제작, 맵을 안 만들고 대천사 블랙 먹이겠다는 의지가 가득 찼다고. 백병원. 아, 데스노트님, 그 와중에. 자, 상호님 대기. 상호님 그 와중 블랙각이라고. 자, 이거 건전한 맵입니다라고, 라고 돼 있는데, 어, 어, <laughs> 그때 내가 저, 어, 이거, 뭔가 건전하게 할지, 지금, 어, 네, 네, 이거 대체 무슨 유즈맵일까? 내가 첫 번째로 저격각이군이라고. 네, 방제가 대천사 샵더블 샵을 예반이에요. 아, 설마 이거, 설마 이거 가려야 되는 건가요? 아, 설마. 아, 설마. 아, 불안한데. 아, 불안한데. 설마, 그레이드님이, 아, 아, 그래, 이유디 없어요라고 하는데, 아, 이거, 그레, 네, 그레이드님 지금 이유디 없다면서. 이거 불안한데. 아, 이거 맵단은 좀 느리네요. 잠깐만요. 이거 살짝 불안해요, 근데. 영정인가요? 네, 알았어, 마리나님. 아, 뭔가 이상할 것 같아, 느낌이. 대선사님은 영등 영정이 메뉴를 먹었다고? 아니에요. 아, 미스레몬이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 초콜릿 맛있게 먹고 피피 이벤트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먹는 소리가 뭘까, 근데? 짜가작, 짜가작, 짜가작인가? 미스터 쿠키님, 인정투님 안녕하세요. 가보자. 허이! 가리자, 일단. 가리고 보자.
어? 뭐야? 건전한데? 백병원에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중중 뭐야 이거?
나를 죽여주시오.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해주려고 했는데. 네.
야!
아, 당신들 누구요?
나 김도환이다. 오늘 너희들과 하러 왔다.
아, 그렇습니까?
의사 양반, 나를 지켜주시오.
이보세요. 성관계를 하세요.
뭐요?
왜 왔는지 알겠나? 우릴 원망하지 마라.
난 말이야, 누굴 그렇게 사랑하거나 그럴 처지가 못돼.
안 돼.
자네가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안 그런가, 도환이?
<laughs> 당신 심영이라는 배우요? 그렇소. 해야지. 그건 무슨 소리야? 이 시간에 왜 여기 왔겠어?
뭐요? 안 돼.
그레이트님.
빼주시오.
그건 안 돼.
빼달란 말이오.
안 된다고 했잖소.
네, 보면 아시다시피 이거는 이거예요. 아, 집게사장이랑 똑같아요.
빛을 봐야죠.
김두한 외봉답지가 않소. 이놈은 골수 빨갱이요.
알 거야, 안 할 거야!
예.
이때린 드레스! 그거잖아. 집게사장.
아.
그래. 어?